이 이미지들은 스테이블 디퓨전이나 미드저니로 만든 게 아닙니다. 무료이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이미지 생성 AI로 만들어낸 거예요. 스테이블 디퓨전, 미드저니, 달리, 물론 좋은 거 다 알죠. 하지만 누구나 사용하기에는 사용 방법이 어렵거나 또는 유료라서 부담되기도 합니다. 나는 그냥 블로그에 사용할 이미지 한두 장만 필요한데, PPT에 넣을 이미지 몇 장이면 되는데, 이런 정도라면 어려운 걸 새로 배워야 한다거나 유료 플랜을 가입하는 건 좀 부담스럽겠죠? 자, 그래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고 게다가 무료인 이미지 생성 AI 도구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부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선택을 했는데요. 선택 기준은 가입이 간단하고 사용하기 쉽고 생성된 이미지의 퀄리티가 좋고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도구들만 선택을 했습니다. 5가지 도구는 모두 각자만의 장점과 특징이 있기 때문에 꼭 영상을 끝까지 보신 다음 자신에게 맞는 게 어떤 도구인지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는 파이어플라이입니다. 파이어플라이는 포토샵, 프리미어 프로 등으로 유명한 어도비에서 제공하는 도구인데요. 구글이나 페이스북, 애플 계정으로도 쉽게 가입을 할 수 있고 갤러리에 들어가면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마우스를 올리면 프롬프트 확인도 가능합니다. 가입하고 로그인을 한 다음에 여기 생성하기를 누르거나 아니면 아래쪽에 텍스트를 이미지로 이걸 눌러서 들어가시면 프롬프트를 입력할 수 있어요. 프롬프트를 직접 입력을 해도 되고, 지금 여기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이미지 있죠. 이거를 클릭을 해보면은 여기 사용된 프롬프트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옆에서 설정을 바꿀 수 있어요. 가로 세로 비율 지금 세로로 되어 있는 거를 이렇게 가로로 변경을 하고 프롬프트 실행을 하면 이대로 맞춰서 생성을 해줍니다. 자, 지금 한 번에 4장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같은 프롬프트를 사용해서 4장의 이미지를 만들어냈습니다. 파이어플라이는 한국어로 프롬프트를 입력해도 이미지를 잘 생성해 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단점은 한 달에 무료로 사용 가능한 양이 많지가 않습니다. 이건 한 달 기준이에요. 여기 오른쪽 상단에 이 부분 눌러보면은 여기에 월별 생성 크레딧이라고 나오죠. 25개가 제공이 되는데 저는 지금 5개 쓰고 20개가 남은 거예요. 물론 포토샵이나 이런 거를 유료로 사용을 하면은 크레딧이 훨씬 많습니다. 저는 지금 이 계정 말고 다른 계정으로 포토샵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한 달에 200개 이상 크레딧이 있어요. 자, 하지만 지금 무료 사용자는 크레딧이 얼마 안 되긴 한데 아까 보셨죠? 가입이 매우 간단하다는 점. 계정을 여러 개 만드는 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레오나르도 AI입니다. 여기 Launch App을 누르거나 Get Started를 누르면 가입과 로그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애플이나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사용해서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로그인을 하고 Launch App을 누르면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여기 보면 숫자가 있죠. 지금 150이라 되어 있어요. 이게 토큰인데요. 무료 사용자는 150개의 토큰이 매일 리셋되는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150개를 다 써도 된다는 거예요. 자, 이미지 생성은 여기 AI Tools에 Image Generation을 눌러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여기에서도 다른 사람들이 만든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뭐 눌러보면은 자, 어떻게 만들었는지 나옵니다. 여기 프롬프트도 있고요. 프롬프트 복사를 하고 자, 한번 이미지를 만들어 볼게요. Image Generation 누르고 들어가면은 여기 Type a prompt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다가 넣는 거예요. 그리고 왼쪽에서 바꿀 수 있는 설정들이 있습니다. 크기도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 토큰을 14개 사용한다고 되어 있죠. 지금 여기 Generation mode에서 fast로 하느냐 퀄리티로 하느냐에 따라서 소모되는 개수가 다릅니다. 그러면은 fast로 해서 14개만 사용을 해 볼게요. 나머지 설정은 일단 그대로 두겠습니다. 자, 버튼을 누르면 이것도 아까 파이어플라이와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4장이 동시에 만들어집니다. 자, 이미지 생성을 마쳤는데요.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어 줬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옆에 프리셋 있죠. 이 프리셋을 어떤 거로 하느냐에 따라서 매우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한번 바꿔가면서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자기가 만들었던 거는 이렇게 아래쪽에 쭉 나와요. 세 번째는 아이디오그램입니다. 아이디오그램도 구글이나 애플 계정으로 아주 쉽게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아이디오그램 로그인을 하면은 이것도 다른 사이트들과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롬프트를 여기다 입력을 하면 돼요. 이게 지금 현재 하루에 20개의 프롬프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쉬운 게 바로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25개를 사용할 수 있었어요. 아이디오그램은 이미지에 텍스트를 넣어서 생성해 달라고 요청을 해도 이미지가 잘 만들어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살펴봐도 텍스트가 들어간 이미지가 많이 만들어져 있죠. 보통 다른 생성형 AI 같은 경우는 뭔가 텍스트를 빼먹거나 이상한 글자를 넣거나 이런 경우들이 많아요. 한번 저도 해볼게요. 지금 이거는 디벨로퍼라고 쓰여진 네온사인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 비율 정하고 Generate 누르면 이렇게 만들기 시작을 합니다.
자, 이미지가 다 만들어졌는데 디벨로퍼라는 글자가 잘 들어있죠. 지금 이것도 다른 것과 마찬가지로 한 번에 4장의 이미지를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굉장히 짧고 간단한 프롬프트를 사용을 했어요. 이 프롬프트를 넣으면서 우리가 어떤 거, 뭐 포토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뭐 포스터 이렇게 원하는 거를 우리가 클릭해 두면은 여기에 맞춰 가지고 생성을 하게 됩니다. 지금 방금 전 같은 경우는 이런 거 아무것도 없이 그냥 만들어낸 거예요. 텍스트가 들어간 이미지가 필요하신 분들은 꼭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렉시카입니다. 렉시카도 마찬가지로 구글 계정만으로 간단하게 가입이 가능합니다. 렉시카의 특징은 검색인데요. 직접 프롬프트를 만들고 입력해서 이미지를 생성하는 것 이외에도 원하는 검색어를 입력해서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이미지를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만약에 cat 이렇게 입력을 하고 찾으면, 자, 이렇게 고양이로 되어 있는 이미지들을 전부 찾아주는 거예요. 이것도 다른 사람들이 프롬프트를 입력해서 만든 이미지들입니다. 그리고 이미지 검색을 할 때는 여기 버튼 있죠. 요거를 눌러가지고 내가 갖고 있는 이미지를 넣어서 거기에 맞춰서 검색을 할 수도 있어요. 자, 저는 이렇게 우주인 옷을 입고 있는 강아지 일러스트를 넣어서 검색을 해봤어요. 이것도 생성형 AI로 만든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강아지 이렇게 우주인 복장을 입고 있는 동물들 하면서 유사한 이미지들을 잘 찾아줬어요. 그리고 프롬프트를 입력해서 생성을 할 때는 여기 generate 눌러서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넣고 눌러주면은 생성을 하는 거예요. 자, 렉시카도 다른 것과 마찬가지로 한 번에 4장의 이미지를 만들어 줬습니다. 렉시카는 일주일에 최대 48개의 이미지를 무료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 어카운트 들어가 보면은 플랜이 나와 있어요. 플랜 나와 있는데 여기 아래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이 지금 48개 할 수 있는데 20개 썼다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빙 이미지 크리에이터입니다. 빙 이미지 크리에이터는 여기 가입 및 만들기를 눌러서 로그인을 하면 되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 가입을 하고 로그인을 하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오픈 AI의 달리 아시죠? 달리는 현재 챗GPT 플러스, 그러니까 유료 플랜 가입한 사람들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빙 이미지 크리에이터를 사용하면은 달리3를 사용해서 이미지를 생성할 수가 있어요. 사용 방법도 물론 아주 간단합니다. 로그인을 한 상태에서 여기 프롬프트를 입력하고 만들기를 누르면 되는 거예요. 이게 무작위 보기를 누르면 무작위로 프롬프트를 만들어서 입력을 해줘요. 그 다음에 만들기를 누르면 이렇게 만드는 중 하고 나옵니다.
자, 이제 빙 이미지 크리에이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4장을 만들어 줬어요. 그러면은 이번엔 직접 한번 하늘을 나르는 돌고래 해서 만들기를 해볼게요. 근데 지금 보시면 방금 여기 15였던 게 14로 내려갔습니다. 여기 번개가 그려져 있고 노란색 코인이 있어요. 이거는 부스트인데요. 이거를 다 사용하면은 이미지 생성이 매우 느려집니다. 지금 다 만들어졌는데, 자, 이걸 다 사용한다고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매우 느려지지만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다 쓰고 나면은 만들기를 해놓고 다른 걸 하다가 와도 돼요. 이 사이트를 나가도 됩니다. 나갔다가 돌아오면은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 부스트 같은 경우는 다 써도 매일 충전이 됩니다. 그러니까 맘 편히 사용하기가 좋아요. 이거를 다 써도 또 만들 수도 있을 뿐더러 또 매일 충전이 되니까요. 그리고 달리3를 사용하기 때문에 프롬프트만 잘 입력을 하면은 당연히 생성된 이미지 퀄리티도 좋습니다. 제가 소개한 이미지 생성 AI 도구는 어도비 파이어플라이, 레오나르도 AI, 아이디오그램, 렉시카, 빙 이미지 크리에이터 이렇게 5가지입니다. 어떤 게 마음에 드시나요? 5가지 모두 가입하는 게 어렵지 않으니 일단 한 번씩 사용을 해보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